스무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블루체리님과 교환한 물품을 소개할 건데, 제가 이게 좀 카톡카톡 걸리겠지만 좀 그렇지만 일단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이거는 엑소케이 사진이에요. 좀 귀엽게 나와가지고 여기 붙였어요. 너무 죄송합니다. 제가 좀 계속 쳐가지고 카메라가 안 돼요. 근데 블루체리님은 비포 팬이라서 좀 <laughs> 안 붙여주려고 했는데 그 뭐지, 비포 스티커를 제가 블루체리님께 다 드렸어요. 그래가지고 별로 없고요. 일단 지금 물품을 꺼내고 있는데 지금 잘 안 꺼내져서, 어머야, oh my god. 여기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주무시는 방이라서 매트가 깔려있어요. 지금 계속 진짜 이것 때문에 시간만 계속 간다. 제가 그냥 손으로 잡고 할게요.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서. 아, 제가 일단 빨리 진행할게요. 진짜 빨리 진행할게요. 이거는 포장용품이에요. OPP 봉투하고 지퍼백이 들어갔고요. 이거는 폴클 하얀색은 클래식이고요. 폴클 빨간색은 키즈고 샐러드 파우더가 나왔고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진짜 오늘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천사점토 두께는 이 정도밖에 없고요. 아이클레이 노란 색깔. 또 이거는 두께는 천점보다 좀 많긴 많을 것 같아요. 우유마론 파란 색깔, 우유마른 핑크 색깔, 토핑 스틱 10개인데요. 이 원래 11개인데 오렌지까지 이게 2개라서 1개, 포함하면은 1개라서 10개예요. 그 다음에 그릇 3개예요. 제가 천사점토로 만든 거고요.
지점토예요. 좀 별로 안 되지만 좀 그래가지고 일단 이 정도밖에 없어요. <laughs> 진짜 빨리 진행하지 않았나요? 일단 포장하고 올게요. 네, 일단은 제가 다 포장하고 왔고요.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어서 고정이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손으로 하고 있어요. 좀 목소리가 작게 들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지금 좀 멀리에 좀 있어가지고 <laughs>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